안녕하세요. 아나운서 김세연입니다. 최근 몇 년간 우후죽순으로 공급된 지식산업센터들은 공실 걱정을 앓고 있는데요. 그야말로 옥석 가리기가 중요하겠죠. 반면 주변에 다양한 기업들이 있고 우수한 교통 여건과 직주 근접성을 갖춘 지식산업센터는 여전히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요건들을 충족하는 곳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비즈니스 광역교통의 중심지, 초특급 광역교통망을 더한 금정역세권 비즈니스타운의 성공 가치를 선점할 비즈니스 완성작 디지털 엠파이어 평촌 비즈밸리입니다. 디지털 엠파이어 평촌 비즈밸리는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호계동 오백삼십삼 다시 일 번지 일원에 조성되며 지하 사 층에서 지상 십팔 층, 연면적 삼만여 평 규모의 매머드급 스케일을 자랑하는데요. 먼저 뛰어난 교통 인프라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과거 경기연구원의 자료를 보면 지식산업센터의 매력을 편리한 교통으로 가장 많이 꼽았는데요. 디지털 엠파이어 평촌 비즈밸리는 서울 및 수도권 주요 도심으로 이동이 수월한 수도권 전철 일, 사 호선 금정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더블 역세권으로 편리한 출퇴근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금정역 하면 수도권 광역철도 GTX-C 노선을 빼놓을 수 없겠죠. 이천이십팔 년 개통을 목표로 일월에 착공을 시작한 GTX-C 노선은 양주시 덕정역에서 삼성역을 지나 수원역과 상록수역까지 이어지는 팔십육 점 사육 킬로미터 길이의 노선인데요. GTX-C 노선 개통 시 수원과 안산은 물론 양재역과 삼성역을 빠르게 이동할 수 있어 강남권까지 이십 분대 이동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게다가 이천이십팔 년 말 완공을 목표로 진행되고 있는 동탄 인덕원선의 호계역도 도보로 이용할 수 있어 수원, 동탄 등 수도권 서남부 지역으로의 접근성도 향상될 전망인데요. 수도권 전철 일, 사 호선 더블 역세권 금정역을 시작으로 GTX-C, 동탄, 인덕원선까지 새로운 사통팔달 교통망의 쿼드러플 역세권 입지로 갖춰질 전망입니다. 그리고 지식산업센터는 물류운송도 중요한 만큼 도로망도 잘 갖춰져 있는지 꼭 확인을 해야 하는데요. 디지털 엠파이어 평촌 비즈밸리는 산업도로로 불릴 만큼 중요한 경수대로와 수도권 제일 순환고속도로 평촌 아이씨와 산본 아이씨 등이 인접해 물류이동의 편의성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아파트가 몰려있으면 신흥 주거타운으로 평가받는 것처럼 지식산업센터도 산업시설이 모여있으면 클러스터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데요. 비즈니스 광역교통의 중심지인 디지털 엠파이어 평촌 비즈밸리는 주변에 지식산업센터들이 밀집해 있어 동종업계와의 시너지 효과는 물론 엘에스 일렉트릭, 엘에스 엠트론, 엘에스 글로벌 알앤디 캠퍼스 등 다수의 엘에스그룹 계열사와 효성 안양공장, 한국기계전기전자시험연구원 본원 등의 기업들이 인근에 있어 풍부한 배후 수요를 누릴 수 있고요. 안양국제유통단지, 안양 아이티단지를 비롯한 명학공업지역, 군포공업지역, 평촌 스마트스퀘어, 과천지식정보타운의 다양한 비즈니스 인프라가 형성되어 있어 각종 산업단지와의 시너지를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강점! 뛰어난 직주 근접성을 자랑하는데요. 대규모로 형성된 주거타운이 디지털 엠파이어 평촌 비즈밸리를 둘러싸고 있어 쾌적한 환경과 생활 인프라까지 모두 누릴 수 있습니다. 디지털 엠파이어 평촌 비즈밸리는 디엘건설이 선보이는 매머드급 지식산업센터로 업무의 편의와 효율성을 배려한 특화 설계가 적용되었는데요. 외관부터 살펴보면 연면적 약 삼만 평 규모의 매머드급 스케일에 독창적인 디자인을 적용한 커튼월이 웅장함을 자아냅니다. 그리고 십팔 층에서 누리는 탁 트인 조망권, 로비와 라운지는 높은 층고와 고급 마감재로 구성해 입주 기업들의 자부심을 높일 수 있도록 설계됐는데요. 단지 옥상에는 태양광 발전 설비를 적용한 신재생 에너지 설계로 공용부에 사용되는 에너지가 절감되기 때문에 입주 기업들의 관리 비용 부담을 줄여드렸습니다. 그리고 힐링을 더해줄 휴식 공간이 마련되는데요. 일 층 휴게 공간과 다채로운 조경시설을 갖춘 옥상공원, 북카페를 비롯한 공용회의실, 체력단련장 등 다양한 입주기업 전용 커뮤니티 시설이 조성될 예정입니다. 근린생활시설은 기업 수에 비해 적게 공급될수록 희소 가치가 높아지죠. 디지털 엠파이어 평촌 비즈밸리 근린생활시설은 일 층에 단 십구 호실만 계획되어 있어 희소성이 높은 만큼 상층부 기업들의 풍부한 고정 수요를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디지털 엠파이어 평촌 비즈밸리만의 특화 설계도 살펴봐야겠죠? 내부를 살펴보면요. 디지털 엠파이어 평촌 비즈밸리에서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는 주력 평형이죠. 전용 면적 오십일 제곱미터, 평수로는 전용 십오 평의 업무 공간입니다. 길게 뻗은 세로형 구조에 높은 층고로 넓은 개방감이 느껴지는데요. 사무 공간과 회의 공간을 충분히 나눌 수 있고 별도의 책상과 의자를 가운데에 배치해도 공간이 넉넉해 스타트업과 소규모 기업에게 알맞은 충분한 공간입니다. 게다가 중소형 모듈 위주 설계 적용으로 입주 기업의 업종이나 규모에 따라 공간 구성이 가능한 가변형 호실 설계로 맞춤형 공간 구성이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전용 면적에 미포함된 서비스 면적의 발코니도 마련돼 있어 공간의 활용성을 높여드렸는데요. 발코니의 경우 전용 면적에 미포함된 서비스 면적이라 업무 공간을 더 넓고 효율적으로 쓸 수 있겠네요. 일부 호실은 발코니가 적용되지 않으니 자세한 내용은 모델하우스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주차 대수는 총 팔백삼십팔 대로 넉넉한 주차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특히나 A동 이 층에서 육 층에는 드라이브인 시스템이 적용되어 층별로의 차량 이동, 물량의 상하차 편의 등의 작업 동선을 최소화해 시간과 비용을 절감할 수 있어 업무의 효율성을 높여드렸고요. 최대 오 점 칠 미터의 높은 층고 설계로 공간의 활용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완벽한 교통 인프라와 다양한 비즈니스 인프라를 갖춘 매머드급 첨단 지식산업센터 디지털 엠파이어 평촌 비즈밸리 함께 둘러봤는데요. 아무래도 가장 중요한 건 바로 분양 가격이겠죠. 인건비와 원자재 가격 상승에 따른 분양가 상승 시기에 디지털 엠파이어 평촌 비즈밸리는 금융 부담을 줄이고 거품을 뺀 합리적인 분양가로 제공한다고 합니다. 이십사 년 사월 수도권 지식산업센터 분양가가 삼 점 삼 제곱미터당 평균 천칠백오십삼만 원, 경기도는 삼 점 삼 제곱미터당 평균 천이백칠십삼만 원으로 조사됐는데요. 디지털 엠파이어 평촌 비즈밸리는 삼 점 삼 제곱미터당 평균 천백만 원대로 거품 없는 매력적인 분양가를 선보입니다. 분양가가 올라 진입장벽이 높아진 지식산업센터 현 시장 상황을 고려해도 같은 지역 내 지식산업센터들의 평균 분양가보다 약 육백만 원이나 저렴한 거품 없이 실속 있는 가격으로 역주행하는 분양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계약금 십 퍼센트, 중도금 무이자 대출 등의 혜택이 제공되며 지식산업센터는 부동산 규제와 분양권 전매 제한에서 자유롭고 취득세, 재산세 등의 세금 감면 혜택을 받을 수 있는데요. 도심 속 입지 좋은 곳의 공급은 한정되어 있는데 아이티 정보 분야의 소규모 기업체는 점점 늘어나고 있고 청년 실업 해소 차원으로 창업을 독려하는 분위기 속에서 탁월한 조건의 지식산업센터는 기업에게 좋은 기회가 될 듯합니다. 디지털 엠파이어 평촌 비즈밸리는 국내 삼 대 기업 신용평가에서 최고 등급인 에이에이에이를 모두 획득한 케이티앤지가 시행으로 공급되며 한국기업평가 및 한국신용평가로부터 사 년 연속 무보증사채 신용등급 에이 마이너스의 메이저 건설사 디엘건설이 시공하는 만큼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 부실 우려 없이 안전한 시공 과정과 우수한 품질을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연면적 삼만여 평 규모의 매머드급 스케일과 특급 교통 인프라, 다양한 비즈니스 인프라, 합리적인 분양가에 실속까지 높여줄 디지털 엠파이어 평촌 비즈밸리. 더 자세한 내용이나 궁금한 사항들은 디지털 엠파이어 평촌 비즈밸리 분양 홈페이지 또는 분양 홍보관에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